네, 안녕하세요. 전업남편입니다. 이번에 BTS 에디션으로 S20 플러스와 버즈 플러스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디자인은 기존 갤럭시 S20 플러스의 동일한 디자인에 색상이 보라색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색상은 갤럭시 Z 플립의 미러 퍼플 색상과 거의 흡사하고요. 미러 퍼플 컬러가 실물로 보면 정말 예쁜데 이번 BTS 에디션 제품 컬러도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예쁠 것 같네요. 후면 카메라 우측 하단에 보라색 하트가 박혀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네요. 삼성 로고 아래에는 BTS 로고가 박혀있어서 BTS 에디션 제품이라는 걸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기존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처럼 BTS 에디션 갤럭시 버즈 플러스 제품도 세트로 같이 판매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BTS 멤버들이 S20 플러스를 들고 있는 사진도 공개되었는데요. 확실히 색상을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일반 버즈 플러스 색상과 다르다 보니 BTS 팬들은 한정판이란 걸 한눈에 딱 알아보겠네요. 사전 예약은 6월 19일부터 7월 5일까지라고 하는데 정확한 일정이 나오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외 BTS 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관계로 BTS 한정판 S20 플러스의 경쟁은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BTS 에디션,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또 다른 소식이 뜨면 발빠르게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